드디어 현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사전계약 가격표가 나왔습니다. 먼저 2.5L 터보 모델 9인승입니다. 익스클루시브 4,383만원, 프레스티지 4,936만원, 캘리그래피 5,586만원입니다. 공통 선택 품목으로는 H트랙, 험로 주행 모드, 경사로 주행 장치가 하나의 세트로 묶여있는데 228만원이고요. Dual wide sunroof가 85만원입니다. 빌트인 캠 2 플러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66만원이네요. 그리고 익스클루시브 전용 옵션을 살펴보면 현대 스마트 센스 133만원, 컴포트 133만원입니다. 익스클루시브 풀옵션 5,028만원이네요. 프레스티지에서는 컴포트 플러스 185만원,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66만원, 플래티넘 171만원, H 제뉴인 액세서리 63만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프레스티지 풀옵션은 5,800만원입니다. 캘리그래피는 H 제뉴인 액세서리 63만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123만원입니다. 풀옵션이 6,151만원이네요. 2.5L 터보 가솔린 7인승은 익스클루시브 4,516만원, 프레스티지 5,099만원, 캘리그래피 5,794만원입니다. 희한하게도 7인승 선택 품목이 조금씩 더 비싸요. 공통 선택 품목을 보면 H트랙, 험로 주행 모드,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 이게 240만원이고요. Dual wide sunroof가 90만원, 빌트인 캠 2 플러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70만원입니다. 익스클루시브 전용 옵션은 현대 스마트센스 140만원, 컴포트 140만원입니다. 이를 포함해서 익스클루시브 풀옵션이 5,196만원의 가격을 갖게 됩니다. 프레스티지는 컴포트 플러스 220만원, 2열 다이나믹 body care 시트 80만원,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70만원, 플래티넘 180만원, H 제뉴인 액세서리 70만원. 이를 포함해서 프레스티지 풀옵션은 6,119만원입니다. 캘리그래피는 2열 다이내믹 body care 시트 80만원, H 제뉴인 액세서리 70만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130만원입니다. 캘리그래피 풀옵션 가격은 6,474만원이네요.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9인승이 안 나올 것 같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보니까 준비가 돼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9인승의 경우 익스클루시브가 4,982만원, 프레스티지 5,536만원, 캘리그래피 6,186만원입니다. 선택 품목을 보면 공통은 내연기관이랑 구성이 똑같은 것 같아요. H트랙 험로주행 모드, 경사로 저속주행 장치가 228만원이고요. Dual wide sunroof가 85만원, 빌트인 캠 2 플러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66만원입니다. 익스클루시브도 현대 스마트센스 133만원, 컴포트 133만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9인승 익스클루시브의 풀옵션 가격은 5,627만원입니다. 프레스티지 옵션은 컴포트 플러스 185만원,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66만원, 플래티넘 171만원, H 제뉴인 액세서리 하이브리드 전용입니다. 110만원이고요. 하이브리드 9인승 프레스티지 풀옵션 가격은 6,447만원입니다. 캘리그래피는 H 제뉴인 액세서리 110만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123만원, 풀옵션 가격은 6,798만원입니다.
9인승의 경우 7천만 원은 넘지 않네요. 7인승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 익스클루시브 5,146만원, 프레스티지가 5,729만원, 캘리그래피가 6,424만원입니다. 트림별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아마도 7인승 익스클루시브만 세제 혜택이 가능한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공통선택 품목으로는 H트랙 험로주행 모드 경사로 주행장치가 240만원인데 이걸 선택하면 세제 혜택이 안 된다고 하네요. dual wide 선루프 90만원, 빌트인 캠2 플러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70만원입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140만원, 컴포트 140만원인데요. 이렇게 해서 하이브리드 7인승 익스클루시브 풀옵션이 5,826만원이네요. 프레스티지는 컴포트 플러스 220만원, 2열 다이나믹 body care 시트 80만원, 원격 주차 보조 70만원, 플래티넘 180만원, H 제뉴인 액세서리 116만원입니다. 하이브리드 7인승 프레스티지 풀옵션은 6,795만원이네요. 캘리그래피는 2열 다이나믹 body care 시트 80만원, H 제뉴인 액세서리 116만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130만원으로 캘리그래피 풀옵션, 그러니까 이 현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풀옵션이라고 할 수 있겠죠. 7,150만원입니다. 예상 풀옵션 가격이 7천만원 정도? 7천만 원이 약간 안 되는 수준이 될 수도 있겠고 한 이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 이렇게 훌쩍 넘겨버릴 줄은 몰랐어요. 제 예상보다는 조금 더 비싸게 나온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 감사합니다.